자, 반갑습니다. 신들린 적중률 작두타는 주식무당입니다. 자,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자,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흐름 및 변화되는 테마와 시장 상황에 대응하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3월 5일 오후 14시 40분이고요. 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저 주식무당은 3거래일 내 시세 분출이 가능한 종목으로만 현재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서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2월은 성공적으로 670%라는 누적 수익으로 2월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공개를 해드렸고요. 자, 3월 시장의 시작이었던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 거래일 동안의 누적 수익 약 60% 수익을 내어드렸습니다. 자, 그 중에서는 전일 영상에서도 찍어 올려드린 덕산테코피아, 그리고 한미반도체, 그리고 금일 동일 고무벨트와 우리기술투자 이 네 가지의 종목으로만 60%의 수익을 실현시켜 드렸는데요. 자, 3월 4일 오전 9시 30분 추천을 잡아드렸던 덕산테코피아 해당 종목입니다. 자, 여기 영상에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3월 4일 오전 9시 31분에 잡아드렸고요. 영상에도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덕산테코피아 이렇게 가격을 33,650원 이하로 잡아드렸고, 영상을 조금만 넘겨봐도 투자님들께서 이렇게 덕산테코피아 뭐 4%, 5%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신 거 당일 급등을 보였던 모습이지만 실제적으로 장 마감 기준으로, 종가 기준으로는 덕산테코피아는 상한가를 달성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에서 잡아드렸습니다. 오전 9시 30분 부근에서 33,650원 이하로 종목 진입을 권장을 드렸고요. 해당 종목이 종가 기준으로 그리고 금일 장중 3월 5일 오전 장중 최고점인 39,300원 돌파를 하면서 약 20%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무료로 실시간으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입니다. 자, 유튜브 영상을 제가 찍어 올려서 그리고 썸네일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는 시간까지 약 15분 정도 편차가 발생이 됩니다. 해서 영상을 찍어 올리면서 종목을 추천드리면 실제적으로 단타 같은 경우에는 빠른 수급과 그리고 수급이 이탈되는 부분까지도 전부 다 체크를 하면서 들어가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목표 수익률도 적게 잡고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전일 추천드렸던 한미반도체도 플러스 10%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 같은 종목들에 대한 수익률 전부 다 투명하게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금일 오전 추천주죠. 동일 고무벨트. 자, 오전 3월 5일 오전 9시 19분에 제가 잡아드린 이 수익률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금일 가장 중요한 종목이었죠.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도 매수가 10,000원 이하로 추천 잡아드렸던 종목이고 금일 장중 최고점을 달성이 된 종목입니다. 자, 금일 장중 최고점 12,380원을 돌파를 해주면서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매수가 대비해서 약 24%, 25% 정도까지 수익을 실현시켜드린 종목입니다. 말로만 수익 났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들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보고 듣고 직접 경험한 것만 믿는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투자님들께서 수익 인증해 주시는 분들, 자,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시는 분들 전부 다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10% 정도 수익 난 종목으로 지금 투자님께서 인증을 해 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저희 채팅방 서랍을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자, 투자님들께서 이렇게 꾸준하게 인증을 계속 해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22%, 뭐 18%, 15%, 하이드로리튬도 같이 인증을 올려주셨네요. 하이드로리튬도 매수가 대비해서 20% 이상 수익을 실현시켜드렸던 종목이죠. 이렇게 투자님들께서 꾸준하게 수익 인증을 계속 올려주고 계시는 종목들입니다. 저는 절대로 거짓말을 하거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라는 거, 그리고 요즘 투자자분들께서 정말 똑똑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소리로 투자님들의 눈과 귀를 가릴 수 없다라는 거 저는 알고 있습니다. 동일고무벨트 오전에 추천드렸고, 적게 매수를 잡으신 분들, 그러니까 매수가를 조금 높게 잡으신 분들이거나 뒤늦게 대응하시는 분들은 수익률이 3%, 4%대, 높게 수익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6%대까지도 전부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전부 다 보이실 거고, 수익 자랑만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 특성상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을 올려드리기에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시간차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기술 투자를 제외한 덕산테코피아 전일 상한가 달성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덕산테코피아 상한가 안겨드리면서 투자님들께서 수익 인증 꾸준하게 올려주신 종목들입니다. 덕산테코피아 15%, 14% 뭐 이렇게 수익 인증 꾸준하게 계속 올려주시는 부분이죠. 자, 영상이 조금 지루하게 수익 인증 자랑으로만 조금 진행이 됐던 것 같은데요. 지금 어쨌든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금일 추천 종목들까지도 전부 다 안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종목으로만 2거래일 동안 60% 단타 성공시켜 드렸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시장 상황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 마감을 앞두고 있는 현 상황이고요. 코스피, 코스닥 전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낙폭이 좀 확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전일 2670포인트를 돌파를 하면서 2800선을 다시 2700선을 돌파하고 2800선까지 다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이런 기대 심리가 어느 정도 부응이 되는지 확인이 되었지만 금일 다시 한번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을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기관이 매도 주체로 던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인도 같이 던지고 있는 모습이지만 개인들만 현재 사자, 개인들이 올매수로 방어 중이지만 역부족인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시장 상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70선 코스닥 돌파, 그리고 코스피는 2700선을 돌파하기 위한 무빙을 계속 시도 중이지만 시장과 낙폭이 이루어질 때는 과하다 싶을 만큼의 조정이 오고 상승이 나올 때는 왜 하락분만큼 상승분을 되찾지 못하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테마가 하나 있죠. 바로 비트코인 관련 종목과 그리고 비트코인입니다. 자, 이 비트코인이 투자 상품으로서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서 연일 고점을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식에서 코인으로 전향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주식과 코인 투자를 병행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 채널을 오래 구독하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저는 코인 투자도 진행을 하고 있고 트레이딩 영상도 찾아보시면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는 코인 투자만으로 투자님들께 이렇게 수익을 매번 120%, 160%, 200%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3개월간 누적 수익 1800%라는 놀라운 수익을 안겨드린 걸 제 영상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OKX, 뭐 업비트, staking, airdrop 작업 등 다양하게 하고는 있습니다. 자, 위에 말씀드렸던 비중은 한마디로 주식을 제외한 나머지 투자 비중은 30%이고요. 현재 나머지는 주식에 편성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인해서 가치를 인정받고 엄청난 고점을 연일 갱신을 하고 있지만 주식은 IPO 통해서 이미 검증된 종목들이라 현재로서는 투자 가치만 따진다면 검증된 주식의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코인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상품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기업체를 내가 검증을 해서 투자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조금 생소하고 낯설어서 주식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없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던 정보방에서 25% 챙겨드렸던 이 우리기술투자, 제가 전일 3거래일을 지켜보겠다 종가 마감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투자님들께서 수익 인증 이렇게 올려주셨던 25%의 수익을 제가 해당 종목은 두나무의 지분을 7% 이상 보유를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업비트는 원래 전세계 거래소 순위 코인 마켓캡 기준에는 21위였지만 최근 알트코인의 수급으로 인해서 현재 5위까지 상승을 하면서 세계적으로도 많은 관심과 현재 우리 기술 투자로 외인들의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앞으로 코인의 이더리움 ETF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기술 투자는 장기적으로 보셨을 때도 가상화폐가 부흥함에 따라 가치 상승 추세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투자증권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약 6%를 보유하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하나투자증권 우선주 역시 비트코인 반감기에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 반대로 커플링 상승을 보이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의 초입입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 카운트다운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했지만도 많은 전문가들은 아직 반감기가 시작 안 했음에도 더 큰 상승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대선을 앞두고 각 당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비트코인 관련 법안 그리고 관련 공약들로 많이들 민심을 얻으려 노력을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비트코인으로 많은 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실적, 가치, 재무 안정성 여러 가지 모멘텀으로 판단하고 고려해서 투자를 하지만 비트코인은 ETF 승인으로 가치를 인정받은 것 외에는 다른 알트코인들은 현재는 그렇다 할 성과들이 아직 미비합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없다 하더라도 실생활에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경우에는 더욱더 신중을 더해서 투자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감기가 그럼 뭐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비트코인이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가치를 인정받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반감기입니다. 비트코인은 개수가 한정적인 개수가 처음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이 개수를 점점점 줄여나가는 걸 반감기라고 합니다. 채굴을 하는 것에 있어서 채굴을 하는 것보다 사라지는 속도가 좀 더 빠른 게 바로 비트코인이고요. 한정적인 수량이 세상에 공개가 되어 있고 이것을 채굴하려고 하는 자와 그리고 없어지려고 하는 이 시간이 같이 겹치게 되면서 가치가 점점 점점 한정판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한정판, 모든 사람들이 다 구할 수는 없다라는 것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치가 점점 더 높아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코인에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는 현재 이 시간과 그리고 투자자님들께서 영상을 보시는 이 시간까지의 갭 차이가 약 15분 정도의 시간이 발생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시간들을 조금 줄일 수 있게끔 바로 정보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고요. 어떻게 입장하실 수 있느냐? 바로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매도 타이밍에 대한 디테일한 고점 타겟가를 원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정보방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이렇게 성함과 연락처를 제가 영상 하단에 남겨뒀습니다. 급등 종목 문자 7번, 문자 7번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것조차 조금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댓글로 고정 댓글을 삼아놨습니다. 여기로 채팅을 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끔 본인 확인 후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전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절대로 편집이나 거짓 없이 매수 가치가 있는 주식을 추천과 전망을 해드리고 있고요. 가치적으로 충분한 안정된 수익률을 목표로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투자에는 항상 대비가 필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도 타이밍에 대한 디테일한 고점 타겟가나 추가 진입 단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문의 남겨주시면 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셔서 여러분께서 시장 상황에 도움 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수익 놓치실 일 없게끔 추천 영상 올라오면 재빠르게 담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한가 잡는 비법서도 무료로 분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하시면 상한가 잡는 비법서 바로 안겨드리도록 하겠으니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단기 폭등 가능한 신들린 추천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